자, 2018년 11월 고1 모의고사 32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우리는 우리가 가진 모든 집중하는 힘을 다 써버리고자 하는 욕구가 있고, 그걸 쓰지 못할 경우는 그 에너지를 다른 쪽으로 소비를 갖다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we have to recognize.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 There always exist. There 플러스 be동사 there exist는 존재하다 이 뜻이 되겠죠. 우리 속에는 존재한다. The strongest need. 매우 강한 욕구가 존재한다. 이 표현이 되겠고요. Need가 주어고 exist가 동사니까 s 붙고 있는 거 체크하시고요. To utilize all our attention 주제문이 되겠죠. Utilize는 이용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같은 단어로는 put to use라는 표현도 이용하다 이 뜻이 되겠고요. 우리의 모든 주목을 사용하고자 하는 욕구가 존재한다. And 그리고 this is quite evident. 이것은 매우 명백하다. 즉 드러난다 이 표현이 되겠죠. 여기서 evident란 것은 여기서 보면 reveal itself 이것도 드러난다 이 뜻입니다. 얘는 형용사고 얘는 동사지만 같은 의미란 거 체크해 두시고요. 같은 형용사로는 obvious 분명한, clear cut 명백한, manifest 형용사로는 역시 evident랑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백하다. In the great amount of displeasure we feel. 우리가 느끼는 어떤 불쾌감 속에서 명백하게 드러난다. Anytime 언제라도 이 뜻이죠. Anytime에서 whenever를 써도 괜찮고요. The entirety 전체의 뜻이 되겠습니다. Of our capacity for attention. 우리의 집중 능력 전체가 is not being put to use. 자, be put to use 수동태로 쓰인 거죠. Put to use가 사용하다 이 뜻이니까 사용되지 않을 때마다 우리가 느끼는 불쾌감 속에서 드러난다. When this is the case, 빼고 밖에 나올 수 있는 문장입니다. This is the case and this is true 같은 표현이 되겠죠. 이것이 사실일 때 we will seek to find outlets. 우리는 출구, 배출구를 찾으려고 한다. 이 표현이 되겠죠. For our unused attention. 우리의 사용되지 않은 그러한 집중력에 관한 배출구를 찾으려고 그런다. 뭐 통풍구 그런 건 vent란 단어도 있습니다. 그걸 빼내는 어떤 출구가 되니까요. 자, if we are playing a chess game, 우리가 체스 게임을 할 때 with a weaker opponent, 약한 상대와 we will seek to supplement, 우리는 보충하려고 한다. 동의어가 많죠. complement, 아니면 compensate for, 아니면 make up for 다 보충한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이 활동을 보충하려고 한다. With another, 다른 활동으로 such as 무엇과 같은 TV 보는 것, or listening to music, ing 연결되고 있습니다. 음악을 듣는 것, or playing another chess game, 체스 게임을 또 한 번 하는 것과 같은 such as 다음에 동명사 연결돼 있죠.
At the same time 동시에, very often 종종, this reveals 아니면 manifest가 동사일 때는 뭐뭇을 드러나게 하다 이 뜻이 있어요. 같은 의미입니다. 단지 뒤에 재귀 목적어 써야 되는 거 조심하시고 여기서는 이것은 드러난다. In unconscious 무의식적인 표현입니다. 자기가 의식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에너지가 남을 때는 무의식적인 동작 속에서 드러난다. 이 표현이 되겠어요. 줄은 건 살짝 주의 깊게 좀 암기해 놓고 있어야 돼요. Such as 똑같이 나오죠. Playing with something in one's hands. 손에 뭔가를 가지고 노는 것. or가 또 역시 ing, ing 연결되어 있습니다. Pacing around the room. 방을 돌아다니는 것. 그리고 if 만약에 그런 행동이 also serves to increase pleasure. Serve는 도움을 준다 이 뜻이 되겠죠. 즐거움을 증가시킨 데 도움을 준다면 or relieve. 여기서 보면 increase하고 relieve가 연결되어 있죠. 불쾌함을 완화시킨 데 도움을 준다면 all the better. 매우 좋은 것이다. 이 표현이 되겠죠.